어, 예. 반갑습니다. 경기는 이십 분 경기입니다. 어, 예. 반갑습니다. 경기는 이십 분 경기입니다.
공기! 공기야!
아,
아이고,
이거는 무릎 안 좋다 하는 말 거짓말 같아.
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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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형님! 아, 역시 제동이 형. 역시 역시 제동이 형.
이대식 선수.
오리지널 부산. 이제 부산 부산 팀만 지금 하기 지금 기다리고 있어. 응원하려고.
오케이. 오케이.
수비. 그렇지. 나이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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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Nice nice.
자, 이호영 선수 마지막. 예, 이호영 선수 마지막. 예. 이렇게.
자, 자, 내가 가까운 너무 맛있다. 가까운 베스트. 간다.
동시 동시.
그럼 여기는 익산팀 안 계시죠?
쳤습니다. 쳤습니다. 어, 어. 어. 오, 동양의 주자.
저 도시락 밥 먹고 좀 쉬고 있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 네. 바뀌었어요? 아니면? 어, 지난주에. 네.
피디님 덕분에 진짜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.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. 자, 말씀드리는 순간 이동에 타격했습니다. 그러나
멀어라 멀어! 뒤에 없자 뒤에!
일부러 저러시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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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또 머리를 굉장히 잘해준 사람들이
앞, 앞쪽이요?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사타구니요? 예, 예. 사점이 혹시.
나이스 캐치. 야, 이 좁은
나이스!
교체야. 교체야. 받아쳤습니다. 초구를 받아치고 영화에는 장동건, 야구에는 성동건. 네. 야.
동민아 나이스!
역시 영화에는 송중, 아, 영화에는 장동건, 야구에는 성동건. 나이스 배팅. 어, 저 손 한번 비춰주세요. 자, 성동건 선수. 야, 멋지십니다. 어, 막 시끄러워 죽겠대요. <laughs> 듣지 마, 그럼. 씨. 안 들으면 되지.
선수 센터 앞에, 아, 좌, 좌전 안타, 좌전 안타, 공을 빠뜨려서 세컨까지, 타자주자 세컨까지. 다부동은 예, 일 점 득. 이래 도부동에서 딱 저것을 놓치는군요. 저 누굽니까 저 사람 저? 어? 좌익수 누구야 저? 저걸 글러브에 들어왔던 걸 놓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? 이게 진짜 경기였으면 어떡할 뻔했어 이거. 저러면 안 딱 서드 베이스맨 맞고서 강습에, 아, 저렇게 공을 흘리는군요. 어, 다부동이 무시 못합니다. 타격이 엄청납니다. 아, 황제동 선수. 네. 아, 타임을 외치고서 올라가고 있는, 아, 우리 다부동의 황제동 이 루까지. 아, 이대식 선수 세컨 앞에 아웃. 공수교대. 아, 다부동이 그러나 사 점을 대거 득점을 하면서 어, 오 대 삼으로 다시 뒤집고 앞. 그럼요. 저도 이제 그럼 이 김피디님 이 방송에 기여한 거지 않습니까? 또 변신을 해서 자, 서 유격수 아웃. 아, 아 이거 뭐, 자, 저분들 등번호 한번 드리는 순간 안타 가 될 것이냐, 아웃. 아, 이게
살아있네, 살아있어.
그러게요. 밥도 못 먹고 방송하고 있습니다. 땡끝에 방송하는 게. 아, 세컨으로, 세컨으로. 주자는 전쟁 고아랍니다. 얼마나 이 종족 상단의 비극일까요? 네. 아, 길어요. 사람이 엄청 길어요. 예. 아까 주저앉는데 한참 내려오더라고. 좋습니다. 자,
나이스! 나이스! 뛰어, 뛰어, 뛰어!
야구계 장동건, 우리 성동건. 자, 우리 성동건 선수 한 풀었습니다. 스트라이크. 자, 도루를, 도루를 보면서 하죠. 어, 퍼스트 우익수에서 세이프. 아, 우땅의 기회를 그 참 삼 대가 덕을 쌓아야 한번 나온다는 그. 아, 던지지 못합니다. 그렇죠. 안 던지는 게 맞습니다. 네. 하나 빗 맞는 공으로, 빗 맞는 공으로 다음 플레이를, 후속 플레이를 했어야 됩니다. 이런 순간 타격했습니다. 김정현 선수 야수 선택인데 세컨에서 센 좌익수, 좌익수 플라이 아웃. 이렇게 쓰리 아웃. 그러나 이 점 선취하고 연
모른다 모른다 모른다.
빠따 좋다.
야!
빠따 좋아, 빠따 좋아.
가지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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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라.
이 점, 이 점만 떴어.
아까도 이만큼 많다.
나이스 배팅!
아, 걸리면 걸리면 짜게 짜게를 정도로.
박지영 화이팅!
화이팅!
야, 더.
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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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.
그렇지! 예!
해놓고 또 이거 센터가 말 맞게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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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오고! 오고! 바깥쪽으로 뛰라고.
어, 아니다, 우리 잘 바깥쪽 희게
어, 안쪽으로 또 뛴다.
아이고! 아이고! 쓰리, 쓰리, 빨리!
오케이, 됐어. 오케이, 됐어. 민식 형님, 나이스.
저도 발컷 조심.
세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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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컨.
이루 내야 땅볼.
버스 버스 버스.
야, 야구하는 거 보소. 참 위험하게. 다부동 A팀과 부산 네버다이 팀 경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. 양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